과목마다 성격이 달라요. 그죠? 국사는 중요하다 싶은 거 무조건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 제가 항상 하는 말. 여러분이 시험을 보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고 아, 역사 정신을 깨닫고 해서 그치면 그냥 수험생이 아니지. 수험생은 뭐예요? 시험을 보는 사람이잖아. 중요하다 싶은 걸 어떻게 해야 되나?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보시면 우리가 지금 1, 2, 3, 4 나오잖아요. 아까 가령 1번처럼 2번, 3번, 4번 내용을 아무것도 몰라도 요거 하나 딸랑 알아서 답 찾는 경우 나온다고. 답 찾는 데는. 아까 우리 정약용 패밀리가 귀양 간 건 신유박해다. 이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요거 하나 알아주고 이거 기해박해다. 그래서 틀린 거잖아. 맞죠? 신해박해다. 그래서 틀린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 2번, 3번, 4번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건 정약용 형제가 귀양 간 건 신유박해다. 요거 하나 알고 있는데 요걸 바꿔놓은 거야. 요때가 제일 기분 째지죠. 뭔가 땡 잡는 기분 들잖아. 나머지 다 모르는데 하나 딸랑 알고 있는데 그게 반대로 나와서 답이 돼. 국사는 그렇게 성격이 되게 강해. 그래서 어설프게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뭐라고요 먼저? 단계별로 외우셔야 돼. 중요하다 싶은 건 그러니까 100% 외워야 된다. 제가 무슨 앞자를 따든 그림을 그리든 욕을 쓰든 이상한 짓거리에서 외우자 그런 건 뭐예요? 제가 또라이라서 그 이상한 거 외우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건 내가 공부할 때 시험에 나왔고 이거 어떻게든 외워야겠고 외우고 나서 안 잊어먹어야겠고 다시는 이거 공부 이 문제 나오면 난 무조건 맞춰야 돼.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떻게든 이 돌머릿속에 집어넣으려고 앞자를 따든 그림을 그리든 외워쳐놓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외울 수 있으면 좋은데 안 되면 저 하는 방식으로 따라서 외우시라는 얘기야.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덜 중요한 거 외우시는 거야. 그 안 중요한 거 외우다가 중요한 것도 헷갈린다고. 출제자는 국사는 100% 이거 노려요. 어설프게 외우고 있는 거 틀리게 만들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암기에 차이 두시라는 얘기야. 외우라가 엄청 중요하다. 무조건 외우셔야 돼. 어떤 식으로든. 그 다음에 그게 정리되면 두 번째 중요한 거 외우시는 거고, 그 다음에 그냥 이해만 하는 거고, 그 다음 몰라도 되는 것. 이렇게 네 단계 정도 구분하고 하시라는 얘기야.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한 번 듣고 완벽하게 한다 그러면 좋은데 그게 안 될 거야 아마. 서서히 가보십시다. 교재 13페이지 선사시대라고 적혀 있어요. 무슨 말인가요? 선사시대가. 한자가 좀 필요해요. 앞선자에 역사할 때 사자, 역사 이전 시대. 이걸 선사시대라 그럽니다.
역사 이전 시대 선사시대 그러는데 문자가 사용되기 이전 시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석기와 신석기를 선사시대라 그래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럼 우리가 문자가 쓰인 건 언제부터란 얘기예요? 청동기 이후란 얘기야. 시험에 안 나와요. 그냥 그렇다고 보시는 거야. 그 다음 밑에 이상한 애들 그림 그려져 있죠. 보지 마세요. 이거 국사에서는. 14페이지도 볼 필요 없어요. 14페이지 하단에 우리나라의 선사시대에 있는데 우리 민족의 기원 그냥 읽어보십시오. 이거 뭐 좋은 얘기고. 15페이지에 구석기부터 나옵니다. 보실까요? 이렇게 쓸까요? 이렇게 쓸까요? 내 맘대로? 자, 시기 언제부터라 적혀 있어요? 70만 년 전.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별로 안 중요해요. 이것까지 외우라고 그러면 다 외우라고 그러게? 그리고 연도, 저는 연도 외우는 거 제가 되게 싫어해. 제가 숫자에 되게 약해요. 그래서 뭐 외우는 거 숫자로 외우는 거 되게 싫어해. 독사 같은 놈들은 숫자, 제 친구놈 중에 이 연도를 정확하게 무슨 심지어는 옛날에 여자친구랑, 내가 여자친구랑 헤어진 날짜까지 나한테 알려주더라고. 너 몇 년 몇 월 며칠에 그때 누구랑 그래서 만났다가 헤어지지 않았냐. 그래서 나 찾아왔대. 나도 기억 안 나는 걸. 자, 70만 년 전에 별로 안 중요합니다. 그냥 그렇다고 보시면 돼. 자, 도구를 보시기 전에 우리 조상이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왜? 이동생활했죠. 그 당시 사람들은. 자, 도구 보시면 뗀석기 사용했습니다. 이거 가지고 시험 문제 유치하게 나온 적이 있으니까. 돌에서 깨뜨려서 석기 사용했다는 얘기죠. 자, 유치하게 이것도 나눕니다. 전기, 구석기, 중기, 후기 이렇게 나누는데 도구를 가지고 전기 때 쓴 돌석기가 주먹도끼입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죠. 돌 깨트려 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게 주먹도끼죠, 그죠? 그런 뭐 그림이 시험 문제에 나오진 않으니까 요때는 하나의 도구 가지고 다용도로 사용했다예요. 이 도끼 하나 가지고 뭐 했겠어요? 사냥할 때도 쓰고 음식 만들 때도 쓰고 고기 자를 때도 쓰고. 되시죠? 그러다 중기 가면 글깨, 밀개 요런 돌들이 나옵니다. 글씨 뒤에 보입니까? 더 크게 써드릴까?
뭐냐면 동물에서 가죽 벗겨내고 고기 잘라내고 이런 용도로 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하나의 도구에서 하나의 용도로 사용했다는 얘기예요. 이건 음식 조리용, 가죽 벗겨내고 고기 잘라내는 용도에 있다는 얘기예요. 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여러분 책에 뭐라고, 시험 문제에 뭐라고 나왔냐면 이걸 몸돌, 원래 있던 돌에서 조각을 떼, 자, 조각, 돌 조각을 한자로 격지라 그래. 말 거지 같죠? 우리 격리시키다 할 때 격이야. 가지할 때 지야. 커다란 돌이 이렇게 있으면 이걸 톡 깨트려내서 이걸 가지고 썼다는 얘기예요. 되죠? 그리고 이걸 잔손질을 했겠지. 시험 문제 뭐라고 나오냐면 몸돌, 원래 있던 돌에서 조각, 격지를 떼내서 잔손질해서 사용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이해되시나 이 표현? 그러다가 자, 후기 구석기에 가면 날씨가 따뜻해져요. 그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이제? 간빙기라고 그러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 기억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구석기 때 빙하기가 몇 번 와요? 세 번 와. 간빙기가 그럼 몇 번 있겠어요? 그 사이사이, 빙하기가 네 번 와, 죄송. 네 번 오고 그 사이사이에 간빙기가 세 번이 온다고. 지금 빙하기예요, 간빙기예요? 지금 간빙기야, 그죠? 온도가 따뜻해진 시기라고. 제가 지금 왜 간빙기라고 하냐면 갑자기 내일부터 온도가 추워질 수도 있지, 기상이변으로. 그럼 갑자기 뭐가 시작되는 거예요? 빙하기가 다시 시작될 수도 있지. 아무튼 자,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그 전에 우리 빙하기 때는 그냥 맘모스로 상징되는, 맘모스 아십니까? 그림 그려드릴까? 맘모스로 상징되는 거대한 동물들을 사냥을 했는데 이 맘모스가 어떻게 돼요? 날씨가 더워지니까 추운 지방으로 올라가지. 맘모스는 자, 껍데기래. <laughs> 무슨 돼지 껍데기래. 표피가 두껍다고, 그죠? 그래서 더운 지방에 살 수가 없으니까 올라가니까 자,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이 맘모스와 같은 거대한 동물 사냥이 어려워져. 그래서 이제 뭐를 해요? 멧돼지라든지 고라니라든지 이런 동물 사냥을 해야 돼. 그러기 위해서 뭐래? 창, 이런 게 필요해져. 그래서 후기 구석기가 되면 이런 도구가 나와요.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게 돌이고요. 보세요. 이게 승배야. 나무를 이렇게 이어가지고 창으로 썼다는 얘기죠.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이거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겠어요? 요거 만들 때 승배 찌르기라는, 자, 요 부분이 승배라고 나무에 끼우는 이거 어떻게 만들었겠어요? 아까 몸돌에서 격지 떼내서 잔손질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건 이 부분을 파내야 되지. 이 부분을 깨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떻게 깨냈겠어요? 나무를 여기다 대놓고 돌로 막 찍어가지고 이걸 떨어뜨려 냈을 거야. 이걸 깨내는데 덧대는데 이렇게 나무를 갖다 대놓고 찍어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요 나무를 뭐라고 하냐면 쐐기라 그래. 이해되시나 무슨 말인지? 그래서 쐐기가 사용됐다. 이때 이 시기야. 되시나? 다시 한번요. 자, 요 모양 이해됩니까? 제가 그림 너무 잘 그려서. 요 꼬라지 밑에 건 나무고, 다시 한번요. 뭐 요런 식으로 생겼을 거 아니에요, 석기가. 그리고 이게 승배라고 불리는 부분이고, 여기다 나무를 이렇게 끼울 수 있도록 했고, 요걸 만들려고 어떻게 만들었냐면 돌에서 깨낸 다음에 아까 요 부분을 떨어뜨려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떼어내야 되지. 여기다 그러면 뭘 상상하시면 될까? 딱딱한 거 깨내는. 네? 여러분 엿장수를 모르시죠? 엿판이란 걸 모르지. 옛날에 이렇게 엿 커다란 판이 있으면 여기다가 쇠망치 뾰족한 걸 대고 통통 찌어내서 엿을 깨냈다고. 요 덧대서 이게 얘를 깨내는, 그러니까 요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무가. 이걸 대고 여기다 통통통 찍어서 이걸 떼냈다는 얘기지. 이걸 뭐라고 그런다고요? 쐐기라 그런다고. 그래서 요때 이제 쐐기가 사용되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도구 되시죠? 그냥 그렇다고 가시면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실까요? 경제생활. 농사 지었다고요? 안 지었다고요? 안 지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주로 뭐에 먹고 살았겠어요? 사냥. 있어 보이는 말로 뭐라고 그래요, 이걸? 수렵이라 그런다고. 채집, 채취 했겠죠. 그죠? 옷은 있었어요? 없었어요? 애매모호하다. 옷 있었어요? 없었어요? 입는 건 있었지. 근데 그게 옷인가? 그냥 걸치는 거지. 의복 제작했다 안 했다? 좋아. 그럼 이렇게 하면 옷은 있었다 없었다? 어렵나요? 의복은 제작했다 안 했다?
우리 의복 제작하려면 뭐가 필요해? 바늘도 필요하고 실도 필요하잖아요. 이걸 이렇게 만들어야 뭐라 그래? 옷이라 그러지. 옷하고 의복하고 같다는 말은 동의 안 하시나? 다시 그러면 구석기 때 옷 있었다 없었다? 옷 만들었다 안 만들었다? 안 만들었답니다. 그냥 걸치고 다닌 거지. 그게 옷은 아니란 얘기야. 동물의 가죽, 나무 이파리 이딴 거 걸치고 다닌 거지. 그렇죠? 불은 있었어요 없었어요? 고민하실 필요 없지. 인류가 살아남게 된 게 뭔가요? 불 때문인 거니까. 구석기 때도 불은 있었습니다. 우리 맘모스 사냥할 때 불로 내쫓는 거 아니에요, 맘모스를. 낭떠러지로 몰아가지고 떨어져 죽으라 이거지. 자, 그 다음에 주거? 어디서 살았다는 얘기예요? 이동생활했죠. 사냥하고 채집하려고 이동생활했다고 그렇죠? 그래서 어디서 살아요? 동굴. 그 다음에 막지. 요즘에 텐트 생활, 텐트? 너무 좋다. 그냥 풀이나 이딴 거 가지고 동굴을 못 찾으면 어디서 살았겠어요? 대충 거적대기로 덮고 풀로 덮고 거기서 살았겠지. 그래서 자, 우리나라에 동굴이 많은 지역이 어디예요? 남한에서. 남한에 한 번도 동굴 안 가보셨나요? 수학여행을 가든 어디 잘못 가가지고 길을 잘못 들어서 한번 가든 석회암이 있는 지역에 동굴이 많지. 우리나라 어디? 제천. 석회동굴 많잖아요. 삼척. 요런 지역들이야. 충북 저쪽 지역하고 강원도 남부 지역 요쪽 지역에. 그래서 시멘트 공장이 많잖아요. 지금 그 지역에. 석회암 물에 잘 녹거든. 물에 잘 녹으니까 이 석회암이 녹은 지역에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동굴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 유적지가 제천이라든지 삼척 요쪽 주변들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야. 되시죠? 그 다음 뭘 해야 될까요? 사회생활. 계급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무리생활을 했죠. 그 중에 연장자가 지도자였지만 그건 계급은 아니야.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요. 계급 없습니다. 그죠? 무리지어 생활했고 평등사회야. 조심하실 거. 연장자가 조직의 리더가 되었다. 이건 맞지만 그건 계급은 아니란 얘기야. 쉽게 말하면 어디에 동굴이 있더라 이거 알려주는, 무리를 이끌고 다니는 사람이지 그 사람이 우리가 복종해야 되고 더 많이 갖는 사람은 아니란 얘기죠.
그 다음 유적. 쭉 나옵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반도 전역. 이건 책에 있는 걸로 할까요? 다 쓰기 싫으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 재미 삼아서 다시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이게 여러분한테 유적은 이게 구석기 유적이란 거 먼저 외우시는 거 필요하고, 그 다음 두 번째가 그 유적에서 뭐가 나왔는가 하는 건데, 이거 다 외우려면 죽어요. 구석기 유적 뭐 20 몇 개 언제 다 외워. 그죠? 그래서 키워드 되는 것들 몇 개만 정확하게 보시면 돼. 첫 번째, 그냥 말로 떠들고 책 보시자고. 이건 다 쓰기 싫으니까. 외워야 될 것 중에 첫 번째가 공주 석장리 유적. 왜 그러냐면 전기, 중기, 후기 유적이 다 나와서 책에 있어요. 책에 있으니까 들어만 두시란 얘기야. 전기, 중기, 후기 유적이 다 출토되어서. 됩니까? 그 다음에 금굴 유적. 70만 전이라는 근거가 그 금굴 유적 때문이야. 들어만 두셔. 그 다음에 제천의 두루봉 동굴, 사람 뼈가 나와서 김흥수라는 사람이 거기서 사람 뼈를 찾아내지. 5살 정도 되는 어린애 뼈를. 그래서 그 아이를 뭐라 불러요? 흥수아이라 그래. 그러면 김흥수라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시멘트 광산 개발업자야. 그래서 어딜 찾아다닌 거예요? 이 석회암 동굴을 찾아다녔던 거지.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보니까 뭐가 나온 거예요? 거기서? 뼈가 나온 거지. 그게 흥수아이야. 되셨나? 제 말 무슨 말인지. 여기에 대한 유적지 책에 있는 걸로 좀 이따 다시 정리하시고, 그 다음 제가 이제 재미 삼아서 보십시다. 재미 삼아서 그림을 하나 그리잖아요. 여기에서. 지금 두 번째 들으신 분들은 이걸 벌써 튀어나와야 돼, 이제 이게. 처음 하신 분들 그림 이해되시나요? 무슨 내용이에요? 올림픽에서 1등한 애가 금메달 여러 개 걸고 1등 자리에 올라가서 승리의 V를 그리고 있는데 얘 얼굴에 점이 있는 애예요. 그죠? 맞죠? 자, 이게 진짜 유치짬뽕이다.
구석기 시대에 사람 뼈가 나온 유적과 관련되는 거예요. 미친 것 같죠? 자, 보십시다. 얘가 맨 위에 올라가서 두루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제일 높죠? 그래서 두루봉 동굴이에요. 됩니까? 그리고 얘 이름이 뭐, 내려다본 얘 이름이 뭐냐면 흥수야. 그래서 김흥수라는 사람이 찾아낸 흥수아이. 되죠? 다음, 올림픽에서 1등 했으니까 뭘 했어요? 승리했지. 그래서 승리산 동굴, 평양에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 다음 얼굴에 뭐 있어요? 점이 있지. 그래서 제천의 전말동굴. <laughs> 해놓고도. 자, 그 다음 상금. 자, 올림픽에 우승해서 상금을 얼마 받았냐면 10,000달러를 받았어. 그래서 만달리 동굴. 지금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인다. <laughs> 진짜 이 그림이 마치 그런 것처럼. 자, 그 다음에 금메달이 여러 개입니다. 얘는 나올 때마다 항상 우승하는 놈이야. 상시 승리하는 놈이라고. 항시. 그래서 상실이 동굴. 설마 구급 시험 문제, 경찰 시험 문제 이걸 달달달 외우라는 문제는 안 나와. 근데 여러분 뇌에 부담 주지 않잖아, 이거 외우는데. 이해되셨나 무슨 말인지? 이게 뇌에 부담 줘요? 실제 저 옛날에 공부할 때 이걸 막 20몇 개 유적을 외우면 돌아버리는 거야. 무슨 동강진 어쩌고 저쩌고 코뿔소 뼈 나오고 이거 외우는데 막 미쳐버리겠는 거야. 외우기 싫어서. 그거 외우고 나서 잊어먹고 잊어먹고 그래서 앉아가지고 이걸 만든 거죠. 어떻게 하면 이걸 고생을 안 하고 외울까? 외워지셨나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여러 개의 유적 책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건데 책에 없는 걸로 됩니까? 이 그림? 연상하실 수 있잖아. 나중에 여러분 피차 뭐 주관식 보는 거 아니고 요거 그림 이해하셨으면 보고 기억나겠지. 그때 그 인간이 그렸던 그림 중에 해당되겠다. 되시죠? 두루 내려다본다 두루봉. 승리의 부위, 올림픽에서 승리했으니까 승리산 동굴, 얼굴에 점 있는 애 전말동굴, 상금으로 10,000달러, 나올 때마다 상시, 항시 우승, 상실이 동굴. 됐죠?